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우리의 삶의 권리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부터 육 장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 장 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먼저 한 것은요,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죠. 사실 할례는 매우 고통스럽기 때문에 전쟁을 앞두고 있거나 적들 앞에서 행하면은 아주 위험할 수 있는 그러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들의 눈에 보여지는 상황보다, 그들이 처해 있는 환경보다 그들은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전쟁의 주체가 하나님에게 있고 이 전쟁의 승리는 바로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한 것이에요. 어떤 손해가 있을지라도 어떤 위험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인 거죠. 자, 그리고 그들은 지금 여리고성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여리고성, 이 성은 사실 되게 단단하고 두꺼운 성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에서 보면은요, 라합의 집이 성벽 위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정도로 성벽 위에 집이 있을 정도로 단단한 성벽을 자랑하는 철옹성과 같은 요새가 바로 여리고성이었습니다. 인간의 방법으로는 도무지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은 그러한 견고한 성이었습니다.
그 성을 바라보면서 아마 여호수아의 마음도 답답하지 않았을까요? 그 여리고에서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여호수아 앞에 나타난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요, 여호와의 군대 장관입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처음에 보았을 때 그에게 무엇이라고 질문하냐면요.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우리의 편이 돼줄 만한 그러한 강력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도 우리 편이 되셔서 이 전쟁에 승리를 가져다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바람 아니었을까요? 그렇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어려운 상황이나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사람들을 판단할 때 저 사람이 내, 내 편이야? 아니야. 또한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편이신가? 아닌가를 고민하고 그것을 판단하게 되죠. 그러나 여러분, 지금 여호수아도 동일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전쟁을 앞두고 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있는 저 사람, 우리 편인가 아닌가? 그것이 아주 중요한 문제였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나는 너 편이 아니고 적의 편도 아니다. 나는 여호와의 편이다. 그리고 너가 하나님이 나의 편인가 아닌가를 질문할 것이 아니라 너는 하나님의 편이 되어서 이 전쟁을 치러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의 편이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분이시잖아요. 그러나 사실 그것이 백 퍼센트의 진리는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될 때에 우리의 편이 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돼야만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의 주체자, 이 전쟁의 주인은 여호수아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며 싸워야 되는 전쟁임을 지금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여호와의 군대 장관에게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라고 묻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신을 벗다라는 것은요, 모든 권리를 내려놓는다는 겁니다. 모든 주도권을 내려놓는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약속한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나가는 전쟁에서 여호수아가 모든 권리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이 이 전쟁을 이끄시도록, 주체자가 되시도록, 주권자가 되시도록 그는 복종하고 순종할 뿐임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마다 삶 속에서 믿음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녹록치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생각은요, 대부분 하나님이 왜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가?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하나님은 내 편이 돼주지 않는가? 왜 저 사람은 내 편이 돼주지 않는가? 왜 저 사람은 나를 도와주지 않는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편인가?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도록 나는 진정 내 모든 권리를 내려놓고 있는가를 질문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많은 도움을 주는, 그냥 단지 도움을 주고 우리를 지지해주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의 모습일 겁니다. 자, 이 전쟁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여호수아가 고백했고요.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았어요. 자, 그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그렇습니다. 여리고의 사람들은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어떤 일을 해오셨는지를 다 들었어요. 그들은 간담이 녹았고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여리고 문을 굳게 닫았겠지요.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내 손에 넘겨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이미 여리고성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미 주어진 것처럼 말씀하고 있어요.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이루어진 일이니까 너희들이 믿음으로 순종하면 그것이 눈에 보여지는 실상으로 나타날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육 장 삼 절부터지요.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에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 절부터 오 절, 오 절까지 보면은요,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군사들이요, 여리고성을 매일 한 번씩 육 일 동안 돌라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 일곱 명이요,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가도록 말씀하십니다. 일곱째 날이 됩니다. 그 성을 일곱 번 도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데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서 그 소리가 들리면 백성들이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성벽이 무너져 내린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게 사람의 생각으로 가능한 일입니까? 성벽에 집이 있을 정도로 두껍고 단단하고 견고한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으로 여러분, 이 방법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까? 불가능해 보입니다. 어떻게 그 성 주변을 돈다고 그것이 무너지겠습니까? 그런데 육 절을 보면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러 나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여호수아가요, 하나님께 들은 그 명령을 그대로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인간의 방법으로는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이 전쟁의 주인이, 이 전쟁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으므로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내 생각은 불가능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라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매일마다 어려운 삶의 순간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 도대체 바뀌지 않을 것 같은 상황들, 풀리지 않는 문제들. 여러분, 우리는 마치 여호수아가 여리고 앞에 서 있는 것처럼 그런 답답한 심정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오셔서 묻습니다. 너의 삶의 주인이 나라는 것을 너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순종할 수 있니? 라고 물으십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 편이 돼주셔야지요. 라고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너가 내 편이 될 때 내가 너의 편이 돼줄 것이다. 너의 모든 주도권과 너의 모든 권리를 내려놓고 네가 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 나는 승리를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같이 믿음의 순종을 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